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여러가지 간판 이야기 중에 남양주에 설치했던 까치발 스텐 후광 채널에 대하여 소개를 드렸습니다. 스텐 채널은 용어 자체가, 스텐 자체가 스테인리스, 녹이 슬지 않는다는 뭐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어, 채널 간판에 세월이 지나서 변색되거나 탈색되거나 부식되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에, 스텐 채널로 많이 합니다. 요새 들어서는 뭐 티타늄 채널도, 티타늄도 간판 소재로 사용을 하지만 에, 티타늄하고 또 티타늄도 결국엔 뭐 스텐 종류라고 볼 수 있죠. 골드 스텐이라고 하니까. 근데 에, 티타늄보다는 스텐의 색상이 은색으로 실버색이기 때문에, 티타늄은 금색이죠. 유광도 있고 뭐 헤어라인도 있지만 금색이고, 어, 스텐은 그냥 은색, 실버색, 역시 뭐 밀러도 있고 헤어라인도 있지만 에, 헤어라인을 많이 쓰죠. 은은한 그 머릿결 빛감 때문에 헤어라인이라고 하는데, 에, 헤어라인으로 스텐 채널을 많이 씁니다. 스텐 채널은 에, 오랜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요조 숙녀처럼 색깔이 변하지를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더 오렘 육일오칠, 더 오륨 육일오칠 그 시안입니다. 지금 이제 채널을 레이저를 쳐서 입체 테두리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채널 간판을 제작을 하고 있는 거죠. 까치발을 달아서 그 벽만큼의 공간에서 빛이 나오게 하죠. 조명은 웜 화이트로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을 달아서 발을 하늘 높이 이제 들고 있는 까치발 스텐 채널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저 안에 이제 엘이디가 조립이 되겠죠. 지금 이제 그 작업다이에 당당하게 발을 딛고 서 있는 스텐 채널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에 이제 안에는 조명이 들어가서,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서 벽면에 이제 그 공간만큼의 사이를 이용하여 빛이 나옵니다.
더 육일오칠 오름 지금 채널, 스텐 채널 간판이 완성이 되었네요. 이 제작이 완성이 된 거죠. 채널 간판은 스텐이나 티타늄, 신주 채널 같은 비철금속들 완성이 될 때까지는 비닐을 벗기질 않습니다. 그 벗기고 나서 완전히 시공이 끝나고 나서 비닐을 많이 벗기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크레인으로 이제 남양주 현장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항상 벽에는 이제 종이 도안이 보이고 있네요. 종이 도안은 본이죠. 가다, 가다라고 하나 일본말로 본, 뭐 또 뭐 그 종이 도안에 그려진 그 모양 그대로 설치를 하면은 열과 오와 열이 맞게, 에, 간격까지도 맞게 그렇게 처리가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종이 도안입니다. 종이 도안인데 여기에 이제 그 표시한 대로 그대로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종이 도안에 그려진 대로 약속이라도 한 듯이 지금 에, 드릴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까치 발을 달고 있는 거죠. 한자 한자 에, 서로 약속에 의해서 약속한 듯이 약속한 듯이 한자 한자 그 종이 도안에 그 자리에 지금 채널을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을 하고 나면은 지금 또 전기선도 연결을 해야 되겠죠. 높이 올라가니까 상관은 없겠지만 전기선은 항상 숨겨야 되는, 꼭 뭐라 그럴까, 정장을 입고 속옷이 밖으로 나온 그런 모습이라 그럴까. 지금 이제 시공한 채널은 이제 비닐도 벗기고 그렇게 이제 한자 한자 완성이 돼 가고 있습니다. 시공이 완전히 끝나야 비닐을 벗깁니다. 스텐 채널은. 지금 이제 설치가 돼서 이제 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조명이 들어오면은 에, 채널은 더 오름 육일오칠 스텐 채널의 작업은 끝이 나게 되겠죠. 전등 테스팅까지는 해야 되겠죠. 지금 벽 색깔하고 글자 색깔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은은하게. 이제 대신에 저녁 때 조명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밝게 빛나겠죠. 지금은 보벽, 벽 색깔하고 채널 색깔하고 색상이 비슷합니다. 거리에 어둠이 내리고 지금 채널 모습 보고 계시죠? 채널에 웜 화이트로 은은하게 전구색으로 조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노란빛이 도는 전구색이 가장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색이 전구색이라 그러네요. 지금 이제 조명이 들어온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주 은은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남양주의 이 더오름 스텐 채널 간판 작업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